네, 오늘 본문은 다윗이 임종을 앞두고 레위인의 조직 또 레위인의 직무를 재정비하는 일을 하는 장면입니다. 오늘 본문에 보면은 다윗이 나이 많아 늙었을 때 솔로몬을 후계자로 삼고요. 그 다음에 한 일이 바로 레위인들의 직무를 재정비하고 또 봉사의 조직을 체계화한 일입니다. 말씀 일 절, 이 절에 보면 다윗이 나이가 많아 늙음에 아들 솔로몬을 이스라엘 왕으로 삼고 이스라엘 모든 방백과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을 모았더라. 아들을 왕으로 삼고 이제 그 다음에 바로 한 일이 레위인의 직무를 재정비한 일입니다. 레위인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. 삼 절에 보면 레위 사람은 삼십 세 이상으로 계수하니 모든 남자의 수가 삼만 팔천 명인데 그 중에 이만 사천 명은 여호와의 성전의 일을 보살피는 자요, 육천 명은 관원과 재판관이요, 사천 명은 문지기요, 사천 명은 그가 여호와께 찬송을 드리기 위하여 만든 악기로 찬송하는 자들이라. 어, 레위인들 이만 사천 명을 잘 음, 분류해서 각기 맡겨진 일들을 잘 감당하도록 세웁니다. 어, 이 일을 다윗이 해요. 어, 저는 이 장면을 보면서 음, 다윗은 이제 나이 많아 늙었죠. 또 그가 성전을 지을 마음은 하나님 앞에 품었지만 하나님께서 그 마음은 굉장히 기쁘게 받으십니다. 그러나 성전 짓는 그 일에 대해서는 다윗이 아니라 솔로몬을 하나님 선택하시죠. 다윗은 전쟁을 많이 한 사람이라 이 일에는 합당하지 않다. 그렇지만 다윗은 뭐 전혀 실망하거나 그런 모습 없습니다. 오늘 본문처럼 나이 많아 늙어 하나님 앞에 가기 전까지 맡겨진 일을 잘 감당했습니다. 하지 못하는 일에 대해서 아쉬워하기보다는 자기에게 맡겨져 할 수 있는 그 일에 대해서 열심을 냈습니다. 그것이 무엇입니까? 자기 다음에 왕을 세우는 일이고 또 그 이후에 이스라엘 공동체가 예배 공동체, 성전을 중심으로 성전 중심의 공동체로 세워져 가는 그 일을 다윗이 잘 준비했습니다. 그래서 다윗을 보면 준비가 생각나요. 준비. 성전 지을 준비. 또 이스라엘 공동체가 성전 중심으로 예배 공동체로 힘있게 세워져 갈 준비. 그것을 다윗이 잘 감당했습니다.
어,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죠. 어, 빛을 보는 일, 또 주목받는 일, 중요한 일, 뭐 그런 것도 참 중요합니다. 앞에서 어, 나서서 뭔가를 이끄는 일 너무 귀하죠. 그러나 어, 보이지 않는 곳에서 하나님 맡겨주신 그 일을 준비하는 것도 하나님 앞에 귀하다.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또 귀히 여기시는 일이다라는 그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. 그래서 하지 못하는 일에 대해서 아쉬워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할 수 있는 일에 대해서 열심을 내는 것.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 맡겨주신 우리가 열심을 내서 준비할 수 있는 일 무엇이 있을까? 얼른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일은 기도죠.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일, 또 예배 공동체를 세우는 일. 크고 또 화려한 사역은 아닐지라도 하나님 나라에 꼭 필요하고 중요한 일이다라는 것입니다. 기도의 자리를 지키고 또 우리의 기도를 필요하는 많은 이들을 마음에 품고 기도하는 것. 또 예배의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로 영광 돌리는 일, 너무너무 귀한 일입니다. 또 한 가지 오늘 본문을 이렇게 보면은 다윗이 레위인들의 직무를 재정비하고 또 봉사의 조직을 체계하는데 레위인들이 각기 다 맡은 일이 있어요. 어, 앞부분에서도 짧게 언급하는 것처럼 뭐 문지기도 있고 재판을 하는 일도 있고요. 악기로 찬송하는 일도 있습니다. 여호와의 성전을 직접적으로 보살피는 일도 있고요. 그런 모든 일들이 다 레위인들에게 주어졌습니다. 이십사 절에 보면 이는 다 레위 자손이니 그 조상의 가문을 따라 계수된 이름이 기록되고 여호와의 성전에서 섬기는 일을 하는 이십 세 이상 된 우두머리들이라. 다윗이 이르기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평강을 그의 백성에게 주시고 예루살렘에 영원히 거하시나니 레위 사람이 다시는 성막과 그 가운데 쓰는 모든 기구를 멜 필요가 없다 한지라. 전에는 성막이 옮겨 다녔죠. 그때는 레위인들이 그것을 다 메고 옮겨야 했습니다. 그것이 레위인들의 주된 임무였죠. 그런데 이제는 성막이 아니라 고전된 성전이 이제 지어졌습니다. 그러니까 성전이 지어진 이후에는 성전이 더 이상 뭐 움직이지 않으니까 레위인들이 메고 다닐 일은 없죠. 그러나 그 성전을 중심으로 레위인들이 봉사의 일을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. 이십칠 절에 보면 다윗의 유언대로 레위 자손이 이십 세 이상으로 계수되었을 때 그 직분은 아론의 자손을 도와 여호와의 성전과 뜰과 골방에서 섬기고 또 모든 성물을 정결하게 하는 일, 곧 하나님의 성전에서 섬기는 일과.
오늘 우리도 영적인 레위인입니다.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이 인생 가운데 참 많이 있죠. 그러나 그 중에 우리가 중심으로 삼아야 할 것은 하나님 성전을 중심으로 하는 일이죠. 물리적으로 보이는 그런 성전이 아니라 공동체, 또 믿음과 신앙, 그것을 중심으로 맡겨진 일들을 공동체를 세우고 또 하나님 나라 확장에 귀하게 쓰임 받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. 직업에 상관없이 그것이 우리들 삶의 중심에 있어야 하고요. 그리고 그것이 가장 보람되고 또 하나님 나라를 준비하는 소중한 일입니다. 그 일을 잘 감당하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직업도 주시고 또 평강도 주시고 또 여러 가지 은혜도 부어주시는 것입니다. 각자 맡겨진 사명은 다 다르지만 핵심은, 중심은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내가 이 땅에서부터 쓰임 받는다라는 것입니다. 그리고 하나님 부르실 때 또 하나님 품 안에 가는 것이죠. 우리 부른 찬양처럼 일할 수 있는 때가 있고요. 또 일하지 못하는 때가 있습니다. 레위인도 그래요. 다윗은 원래는 삼십 세 이상 오십 세 이하로 일할 수 있는데 은퇴 나이는 여기 기록되진 않았는데 다윗은 그걸 좀 낮춰서 이십 세 이상부터 또 일하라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. 어, 일할 수 있는 때가 있고 또 일하지 못하는 때가 있습니다. 다 정해져 있는 것이죠. 중요한 것은 기회죠. 어, 달란트 비유에서 나오는 것처럼 하나님 우리에게 각자에게 기회를 주셨습니다. 그 기회, 헌신의 기회 어, 잘 사용해서 어, 다윗과 같이 아쉬움이 없는 또 준비하는 일 잘 감당하고 또 다윗이 정비해서 세웠던 레위인들처럼 맡겨진 일들을 주어진 헌신의 기간 동안에 잘 감당하는 그런 영적인 레위인의 삶을 살아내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. 우리 같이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.